떨린다.
limbus company.
점수는 F. 반론은 듣지 않겠다. 쉽게 더러워지는 걸 몰라서 우리가 하얀 옷을 입는 것이 아니다.
이야, 약지야 약지 님들.
작품이 끝났을 때 온갖 색으로 칠해진 옷은 그것대로 감상할 가치가 있는 예술이기 때문이지.
뭐야? 나 제대로 안 봤는데 오티스 쪽은 방금 뭐 낙서하는 것 같은 거 있었는데?
학점으로 치자면 B. 그럭저럭 나쁘지 않은 전투였다.
그대께서 새로운 영감을 불러와 주시겠는가?
야, 꽁지머리 미쳤다 진짜.
그렇지 않다면 특별히 의미가 생기진 않네만.
와. 아니 님들 그 롤 챔프 중에 걔 있지 않나요? 그 미술가 컨셉인데?
아, 자네.
걔 마냥 저렇게 물감 튀는 효과 나오는 거 너무 멋있는 것 같아.
B 플러스. 이 구정물 속에서 유일하게 빛나는 연꽃이구려.
아, 삼스 자세가 이거 자세네.
걸작을 자아낸다.
삼스 자세랑 삼동기화 자세랑 똑같구나. 저 손 펼치고 있는 거.
마에스트로님이 어떤 평가를 내려주실지 흥분이 가시지 않는구려.
흐웨이? 그런 이름이었나? 아무튼 걔. 흥분이 가시지 않는구려. 야, 다시 한번 좀 뜯어볼까요? 아, 이거 로고가 되게 이쁘게 나왔다 요거. 아, 약지라 가지고 이렇게 손가락 있는 걸까? 그럼 그러고 보니까 약지 로고가 나왔었나요, 님들? 안 나왔었지 않나? 약지가 있다는 건 있었는데 약지의 로고는 처음 나온 거 아니야? 근데 되게 뭔가 약지인 거 알아보기 좀 힘들게 나왔는데? 님들 이 손가락 하나만 보고 약지인 걸 알 수 있겠어? 이게 중지인지 검지인지 약지인지 소지인지 어떻게 알아? 그 뚱뚱하진 않으니까 엄지는 아니긴 한데 약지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? 좀 애매하게 생겼는데? 뭐 사실 내가 눈치채지 못한 떡밥들이 막 있지 않을까? 다른 사람들이 또 알려주겠지. 물감 같은 거랑 약간 이 뭐라 해야 돼? 이 만화경 같은? 피카소 그림 그거 뭐라 하냐? 아무튼 그런 방식이 막 이렇게 나온 것 같은 느낌이네요. 현대미술? <laughs> 현대미술 같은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뭔가 조각조각 되어 있는 그런 게 있는 듯. 오, 뭐야, 눈 밑에 이런 게 그려져 있네요. 약간 님들 그 오버워치 아시나요? 오버워치? 오버워치에 있는 그 파라하고 아나 같은 경우가 여기 눈 아래 막 호루스 문양 같은 거 있는데 그거 생각난다. 이건 뭐지? 캔버스인가? 요거 이렇게 뭔가 슥슥하고 그리는 게 있어. 아, 채점하는 그 판이구나. 아, 그럴 수 있겠다. 오.
쉽게 더러워지는 걸 몰라서 우리가 하얀 옷을 입는 것이 아니다.
2타.
작품이 끝났을 때 온갖 색으로 칠해진 옷은 그것대로 감상할 가치가 있는 예술이기 때문이지.
아, 3타. 2타, 3타, 2타 혹은 3타? 2타, 3타, 3타 같은 느낌인데?
학점으로 나쁘지 않은
2, 3, 2 아니면 2, 3, 3 같은 느낌? 피로다가 이렇게 물감 이렇게 해놓고요.
그럭저럭 나쁘지 않은 전투였다.
와, 빵! 크크크 아닙니다 라고 할 뻔. <laughs>
그대께서 새로운 영감을 불러와 주시겠는가?
저 날개 나올 때 님들 날개 저거 여기 뒤에 있더라고. 이상 인격에 날개 돋아있는 이런 모습 나오는 거기다가 날개 끝부분은 여기 다음 그림 쪽에 여백으로다가 표현한 것 같아요. 날개가 결국은 그려져 있다. 얘도 날개가 녹아내리는 표현이 있었던 거 보니까 완전 진짜 그 이거 구인의 기억 같은 거 이런 게 완전 녹아버렸다는 거 의미하는 걸까? 어떻게 보면은 이전 이상에서 그런 게 다 그냥 벗어나 버린 거지.
더 뒤에 저거 구인되냐고요? 아, 이거? 글쎄 모르겠다. 내가 볼 땐 이거 꽃 같은 그림 같아 보이는데? 아, 오, 영잼 있다. 영잼 맞는 것 같은데? 이 레이튼 모자 미친. 레이튼 있다. 레이튼 옆에 쪽에 뭔가 근데 빨간색으로 다 칠해져 있네. 피로다가 칠해져 있는 걸까? 인게임에서 보면은 좀 더 확실하게 볼 것 같아. 그때는 왜 해상도가 좀 더 높을 때니까 거기서 보면 알 것 같긴 하다.
특별히 흥미가 생기진 않.
3타 1타 혹은 2타.
아,
아우 야 뭐야 방금 이거 뭐야 이거. 이 표정 뭐야 이거. 야 님들 이거 딱 봐도 이 부분만 딱 잘라가지고 밈용으로 많이 써먹겠다. 그지? <laughs> 이 부분만 딱 잘라가지고 어이 저거 뭐라고 이런 식으로 밈용으로다가 뒤지게 많이 쓰겠다. 아 보인다 보여. 벌써부터 보인다.
아, 자네. B 플러스.
와 뭐야 몇 타야 잠깐만. 아니 많게는 5타까지 볼 수 있겠는데? 4타. 에? 아니 왜 이리 길어 잠깐만.
자네.
하나 둘 셋 넷 다섯. 와 5타라고? 코인이 5개야? 아니 그럴 수가 있나? 5타? 아니 그렇게 크게? 어? 미친 가능해? 와 진짜 5타라고? 아 잠깐만. 아씨 5타? 아 나오면 너무 재밌겠다.
이 구정 걸작을 자아냈나. 하, 마에스트로님이 어떤 평가를 내려주실지 흥분이 가시지 않는구려.
그 이상이 맞냐? 아니 목소리 말투 봐. 엄청 신나 있잖아. 우리가 아는 그 이상이 맞냐? 진짜 미쳐있는 이상이다. 미친 파우스트 G파워랑 미친 이상 약지 이상. 와 둘이 아주 조합이 맛있겠는걸요? 재밌겠다 재밌겠다. 하, 설레네요.